포도가 보다시피 사실은 이렇게 비대 안 될지 알고 두 송이도 이렇게 달았어요.
예. 네. 아,
근데 이게 보다시피 이게 500원짜리요.
네.
500원짜리인데 이렇게 커요, 알이.
500원짜리인데 거의 뭐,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
예.
원래 크기는 어느 정도 되죠? 이게 품종이 어떤 거죠, 회장님?
오, 이게 거봉입니다.
거봉이요?
예.
아. 포도에 SB 미네랄을 사용해 보신 거죠?
예.
예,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제가 4번 썼습니다.
4번이요? 엽면 시비로 이렇게 하신 거죠?
예, 엽면 시비만.
네.
그리고 4번 했는데, 꽃 핀 직후에 한 번, 그 뒤로 현재까지 예, 3번, 하고 총 4번 정도 쓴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네. 예.
그러는데, 포도가 보다시피 사실은 이렇게 비대 안 될지 알고, 두 송이도 이렇게 달았어요.
예. 네. 아.
근데 이게 보다시피 이게 500원짜리요.
네.
500원짜리인데 이렇게 커요, 알이.
500원짜리인데 거의 뭐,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
예.
원래 크기는 어느 정도 되죠? 이게 품종이 어떤 거죠, 회장님?
오, 이게 거봉입니다.
거봉이요?
예.
아.
물론 이제 지베린을 덕크리를 더 타면은 클 수도 있는데 평상시 같아 했거든요, 저는.
네. 네. 아.
근데 이렇게까지 딴 애는 커들을 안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근데 올해 유나이도 더 크고, 그 다음에, 잎이 좋고, 예, 잎이 엄청 두꺼워요.
아. 입이 좋고요. 입이 좋으면은 확실히 열과 같은 데는 도움이 되나요?
두껍고, 그러죠. 그 다음에 알이 탕글탕글하고, 아직 덜 익기는 했지만, 예,
아, 아직 덜 익었지만, 단단하고 이렇게 그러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 두 송이 열면은 이게 나무가 나무나들 못해요.
네. 아, 이렇게.
그런데 아직은 좋습니다.
나무가 이게 몇 년 된 나무죠?
지금 이게 4년인가 5년인가 아마 그렇게 됐을 거예요.
아, 근데 지금 한 줄기에 두 송이 달면, 이렇게 큰 거를 두 송이 달면 지금 나무가 견뎌내지를 못한다.
그러죠.
그런데,
원래 이게 한 송이 달아도 많은 거요.
아, 그러세요?
예, 근데 이렇게 알이 안 클지 알고 두 송이를 두었는데 알이 너무 커버린 거예요, 이게.
예. 아, 이 전체적으로 지금 다 큰 거죠? 저 500원짜리 동전 잠깐 한번.
<coughs> 거의 다 커요. 예, 이거 봐요. 예.
아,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여기도 그러고, 지금 다른 것들도 다 보면 알이 다 굉장히 큰 거죠?
예. 그러죠. 예. 요거 봐봐, 여기다.
야, 이것도 500원짜리 비교해도 작아 보이네요, 500원짜리가.
예.
아. 그래서 회장님, 이게 영양제가 굉장히 많아가지고요, 시중에. 처음에는 어떠셨어요? 저희가 막 이게 SB 미네랄 치면 알도 크고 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처음에는 어떠셨죠? 이렇게 쓰기 전에는.
사실은 그냥 그런갑다 했지 뭐.
아, <laughs> 그냥 그런 것 같다 예.
예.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예, 제가 이 사람 저 사람 권을 많이 했습니다.
아, 아, 네, 그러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가 기계로 엽면 시비 해주신 거죠?
아, 무인방제기로 해요. 하고 맞는 자리가 좀 더 맞고 안 맞는 자리 좀 덜 맞고 그래요.
무인방제기로. 예. 아, 그래서 좀 이렇게 나오는 자리에는 좀 더 알이 이렇게 크고, 좀 약하게 받는 데는 좀 알이 좀 더 덜 크고, 아, 그러니까 효과를 확실히 보실 수 있으셨던 거죠.
알이 좀 더 크고 안 맞는 자리는 조금, 예, 조금 덜 크고, 예, 그러죠.
아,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만족도는 한 몇 퍼센트 정도 되시는 것 같으세요?
제가 볼 때는 한 80% 정도. 예, 예, 예.
80점 정도는 주실 수 있으시는 것. 아, 네.
이게, 예, 골고루 알이 다 컸으면 좋았는데, 그냥 이 무인방제기를 하다 보니까 맞는 자리가 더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럽니다.
예. 아, 다음에는 이제 또 직접 해주시면 또 다 골고루 더 크겠네요. 다음부터 쓰실 때는.
그러죠. 이제 색깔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오고 있거든요.
네. 아, 이게 추석 때 수확하시는 거죠?
예. 추석 때에 하려고 하는데, 예.
네. 어휴, 진짜 알이 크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